두모링 광선빔.
디메링 광선빔 디메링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만원 고마워요. 일단 먹고 시작하자.
이번 판 일 등 오만 기예요.
오케이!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번 판 일 등 오만원. 나 미션 걸리면 좀 다르다 얘들아. 집중해서 할게요. 카밀이 두 배. 깔끔하게 잘 샀고 무법자의 왕관에 피바라기 카밀까지! 와! 일 등 수고. 카밀 존나 세. 무법자 왕관에 바로 카밀 이성의 피바에 인피에다가 자동방어 체계에 공격력 육십까지. 유, 우, 유. 그냥 이러, 이거는 그냥 미친 각이에요. 이거는 그냥 요렇게 시작했을 때 일 등 못하면 그 새끼 그냥 게임 접어야 돼. 만약에 삼 다시 이 라운드 영웅 증강체에서 카밀 증강까지 나온다? 그냥 카밀 reroll deck으로 쭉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안 나온다? 다른 증강 나온다? 영웅 증강이 안 나온다? 그러면 레벨업 쭉쭉 밀어다가, 밀어가지고 무법자 왕관에다가 무한의 대검 아펠리오스 주고 피바라기 비에고 주면서 지금부터 비에고템 설계하면 돼. 끝. 매절 없이 그냥 일 등하는 플랜, 그냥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반드시 합니다. 그냥 딜이 말이 안 되거든요. 말이. 카밀 할 때 자동방어체계 능력치가 공격력 육십 획득하는 게 가장 좋아요. 가장. 지팡이 한 접시? reroll 아니면 그냥 육무법자 조합 하면 돼요. 육무법자 조합. 어? 변수 발생. 여기서 연승 끊기는 거 좀 곤란해. 아, 태블망만 아니면 절대 안 끊기는데 이게 태블망이라 치유감소. 어어어어어어. 하지만 이런 평범한 조합한테 진리 없다는 사실. 퓨? 퓨? 그냥 평타 두 방 컷이에요. 상대방 원딜러. 케일 팔아버릴지도 몰라. 잭스가 초반에 딜이 세니까 무법 잭스에다가 그냥 사싸움꾼 해버릴지도 몰라요.
아이템 좀 고민되네. 이거 증강을 보고서 만드는 게 좋을 듯? 왜냐? 우리가 지금 카밀 reroll deck을 할지 못 정했어 아직. 카밀 reroll deck 할 때랑 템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카밀 reroll deck 하는 거랑 이게 레벨업 해가지고 무법자 밸류덱 하는 거랑. 이러면 그냥 육무법자야. 이러면은 일단은 이걸로 써. 육무법자로 정했으니까 발분을 하나 만들고 구인수를 만들 게 아니라 이온 충격기를 설계해요. 곡궁으로는 아펠리오스 삼 템. 이온 충격기에 피바라기에 발분 있으면은 비에고 삼신기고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됩니다. 음, 좋아요. 벌써 일 등이야. 질 수가 없어. 써. 무법자 상징 두 개 들고 일 등 못한 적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무법자 상징 두 개 들고 일 등 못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니까 이게 육무법자가 진짜 사기인데 무법자 상징이 두 개가 있으면 육무법자가 너무 빠른 타이밍에 너무 쉽게 완성이 돼서 돈을 모아서 또 구렙 가가지고 value 완벽하게 채워넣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된단 말이지. 이것보다 확실하게 공짜로 일 등하는 방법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무법자 무법자 상징 두 개 들고 빌드업하면 마지막 증강으로 비에고 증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거 비에고 증강 먹고 그냥 일 등 가볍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비에고 증강을 노리려면 사 다시 일에서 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비에고를 한 마리 찾아서 올려놔야겠죠? 그래야 마지막 영웅 증강에서 비에고 증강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구인수를 하나 만들고 이온 충격기 각을 새로 준비해요. 무법자 잭스한테 살짝 양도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는 여기서 돈을 모읍니다. 여기서 돈을 쓰지 않아요. 돈을 써도 돼요. 레벨업하고 비에고 바로 찾으면 개트럭이니까. 근데 안, 안 써도 어차피 지금 타이밍에 이카밀 무적이야. 이대로 간 다음에 사 다시 일 라운드면 비에고 무조건 있으면 되거든. 그때까지 돈 모아요 그냥. 어어 어? 걱정하지 마. 육무법자만 나오면 무적이니까 그때부터 다시. 이온 충격기 나왔고 백캡까지 나왔어? 일단 up하고 reroll해서 무조건 찾을 때까지 무법자. 그렇지. 찾아주고 바꿔주고 바꿔주고 무법자 상징을 일단 넣어주고 이온 충격기 넣어주고 데캡 비에고 주고 이온 충격기를 따니한테 주고 쓰죠? 완벽하다.
야스오 삼성도 이기는 그냥 카밀 이성. 이게 육무법자. 어어어어어어 어? 아, 평탄대 차이. 마지막 영웅 증강에서 비에고 증강이 뜬다! 면! 슛! 왔구나 비에고 공범. 어? 무법자 피들스틱으로 가? 에라이 모르겠다. 당장에는 이 자동방어 능력 체계가 너무 좋으니까 일단 이렇게 쓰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법자 피들스틱이 더 좋을지도? 오히려 이 자방능으로 카밀 강화시켜주는 것보다 무법자 피들스틱이 더 좋을 수도 있어. 세주아니로 씨씨 넣으면서. 좋아. 무법자 피들스틱 주면서 그냥 자방능 뺄게요. 그리고 잭스한테서 빼서 이온 충격기를 피들스틱 주고, 그리고 데캡에다가 발분에다가 피바라기 비에고 주고, 그리고 무법 상징에다가 구인수의 무한의 대검 아펠리오스 주고. 게임 세스코. 질 수가 없어. 와. 무법 스틱? 괜히 먹은 것 같아. 과연 그럴까? 생각보다 약해서 놀라는 중? 왜 이렇게 약하지? 지팡이 먹고 모렐로에다가 복원, 데캡, 대천사 이 세 가지 각 보겠습니다. 여기서 레벨업하고 여기서부터는 봐줄 필요가 없어. 그냥 뽑으면 돼.
용의 숨결이다.
아, 잭스를 갈았어야 되는데. 잭스를 갈아서 무법자 상징을 삼일한테 넘겨주고. 어딨어 비에고. 든든다리. 레오나가 떠버렸지 뭐예요. 이러면은 얘 쓴 다음에 잭스를 버리고 그냥 무법자에다가 구인수 주고 이온 충격기 준 다음에 리를 돌렸더니 돌렸더니 알리스타가 이성이 떠주고 여기서 참아. 비에고 일성이어도 구렙 갈 수 있을 거야. 삼이라 이성이라. 무법자 삼이라 이성이라. 근데 비에고 이성이 되면은 이게 무조건 안정적이게 확정적이게 구렙을 갑니다. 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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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들스틱 일도 안 해버리고 이겨버리기. 모렐로 피들스틱까지. 다른 거 볼 것도 없어. 그냥 모렐로 하면 돼. 그냥 대충 대충 나이 게임 끝. Nice nice nice. 모렐로 피들스틱하고 아까 보니까 비에고가 이온 충격기 안 닿는 이한테 스킬을 쓰던 거 보니까 살짝 애들 뒤로 내려줘가지고 피들스틱으로 모렐로 묻히면서 뒷라인 이온 충격기까지 묻힌다는 마인드. 그 상태로 비에고가 뛰어들기. 모렐로 묻히면서 거기서 비에고가 뛰어들어서 모렐로 이온 충격기 묻은 애들은 어? 먼저 죽었네? 어? No problem이야. 거기서 아까 비에고 증강 먹으면 그냥 무조건 일 등이지. 비에고 증강 먹었으면은. 근데 비에고 증강 안 먹고도 일 등 할 자신이 너무 확고하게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그게 일 등의 품격이니까. 바로 피들스틱 궁 싸워서 모렐로 묻혀주고 이온 충격기 묻히는 동안에 비에고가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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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리고 마무리는 삼이라가. 너도 죽어라. 이온 충격기가 있지만 static? 다음 턴에 레벨업해서 세나 올린 다음에 세나한테 주자. 어차피 지금 이온 충격기 있으니까 static 그렇게 크게 필요 없어. 혹시라도 얘가 끔살날 경우를 대비해서 쓰는 아이템이라 없어도 다 이길 수. 어어어어어 쓸걸 쓸걸 어어. 에이 무결 또 너야? 아펠리오스를 받았네? 아펠이 이성이네? 근데 쇼진의 대천사야? <laughs> 아펠리오스 이성, 쇼진의 대천사. 어, 근데 세요? 약에 약에. 마침 내가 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아펠리오스 뽑아야 되는데 여기서 아펠리오스 이성 잘라버린 거 너무 좋았고, 여기서 원하는 아이템은 방어력도 깎고 마법 저항력도 깎든가. 레벨업하고 reroll 해서 레오나 뽑고 reroll 해서 아펠리오스 뽑고 사미라 팔, 아, 황혼파 넣고 팔고 레, reroll하고 reroll하고 피들스틱 이성 됐고 reroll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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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법자 아펠에 분수의 인피에 스태틱의 라위 다시 뽑고 Reroll 했더니 우르곳이 또 나오고 reroll 했더니 reroll 했더니 레오나가 이성이 되고 reroll 했더니 했더니 일단 우르곳 두 개의 아펠이 떴는데 우르곳 하나 판 다음에 아펠리오스 이성 붙이고 그 다음 잠가서 우르곳 이성까지. 아펠리오스 황혼파 드르르르륵 드르르르륵 그냥 드르르르륵 드르르르륵 하면 다 죽여요. 어어어어 비에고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 하지만 아펠이 드르르르륵 드르르르륵 한다. 어어 어? 하지만 여기서 내가 거인 학살자를 먹는다면?
내가 바로 무기 그 자체.
세나 이성을 판 다음에 이렇게 해버린다면? 아, 스턴 걸렸다. 어어어어 우리가 파도만 어? 어? 파도 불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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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피들스틱 이성으로 그냥 참교육 해버리고요. 문제는 이제 최후의 저항 쪽인데 더블 킬 내버리면서 일 등 해버립니다. 지지! 암튼 무법자의 왕관 두 개만 있으면 일 등 거저하는 거예요. 그지?